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오늘이 화요일이죠. 그런데 말이죠, 봄은 온 것 같은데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이제 토요일 날에 또 며칠 안 남았습니다. 십구일 날이 토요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이죠, 어떤 이성적인 만남을 갖다 보면 내 자신을 빌려가지고 자신을 똑똑한 줄만 생각을 하지요. 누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상대방은 왜 저럴까? 바보인가? 바보가 아닌가? 할 때도 있죠. 누구나 자신이 말이죠, 만남의 이론을 안다는 그런 지식에 갇혀서 있죠. 내가 나라는 자백에 빠져가지고 옛날에 참 잘 나갔다, 너무나도 잘 나갔다, 그런 환상에 사로잡힌 바로 자신이 찐바보라고도 하죠. 이해 가시죠? 바보의 특징은 말이죠, 자기가 바보라는 것을 모릅니다. 이것이 안타깝죠. 중간에서 얘기해주는 사람은 바로 저뿐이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말이죠. 그런데 그쪽 말만 듣고 그랬다, 뭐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어느 여성 회원님이 저한테 그분을 만났던 분들이 두세 분 계셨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아주 동일한 항의 전한다. 에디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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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구누구 사장 있죠? 사장 있죠? 예, 있죠. 저는 말이죠, 그분이 사업한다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옷이 명품을 줄줄 걸어붙이고 그리고 다니더군요. 고급스러운 데 가서 차도 마시고, 아, 이 사람이 품격이 있는가 보다. 품격이 있는가 보다. 그리고 말이죠, 차도 외제차, 번들번들거리는 외제차 타고 다니고 말이죠. 유혹을 안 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아니, 선생님은 다 이런 걸 갖췄는데 지금 전부 명품까지 갖추셨는데 속옷까지 명품 아닌가요? 예, 명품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명품을 입습니다. 속옷도 명품을 입습니다. 양말도 명품 신습니다. 그러면서 양말을 훌쩍 까주더랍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러고, 아, 내가 여태까지 지금 오 년 동안 다녔는데 이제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났다. 이 남자는 나의 미래다. 이 남자를 꽉 잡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에게 아니 모든 것을 경제, 사업, 인물도 그 정도는 되시고 명품, 외제 승용차 다 갖췄는데 왜 여성을 여태 못 만났습니까? 아니 얼마든지 여성들이 참 많을 텐데요. 그러니까 있었죠. 있었죠. 내가 이런 얘기 하긴 그렇지만 말이죠. 지금까지 제가 동거만 한 여성이 네 명이고 그냥 데이트하면서 애인으로 즐긴 거예요. 다섯 명입니다. 토탈 두 명입니다. 언제부터 그랬어요? 내가 십 년 전서부터 그랬어요. 일 년에 한 번씩 그랬네요. 그러니까 그럼 왜 헤어지셨어요? 왜? 아유, 말씀 마세요. 처음 여자는 말이죠. 나하고 뭐가 안 맞는다. 뭐 잠자리도 안 맞는다. 뭐 그래서 헤어졌고 말이죠. 또 한 여자는 말이죠. 자꾸 돈을 밝혀요. 그래서 돈을 줄만치 주는데 그래서 헤어졌어요. 그럼 또 한 여자는요. 또 한 여자는 그 뭐예요, 뭐. 그 맨날 음식을 갖다 주는데, 음식을 해주는데 음식이 마음에 안 들어요. 음식을 아주 마음에 안 들어요. 또 한 여자는요. 너무 나를 구속해요. 구속해요. 전부 이유가 별게 아니더랍니다. 그래서 아, 이 남자 만나면 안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그리고서 그냥 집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나한테 남자가 왜 그래요? 뭐 그렇게 여자 관계가 복잡해요. 그러더니 이 남성분은 아니, 지난번 만난 남성, 여성, 요즘 만나신 여성분들 다 괜찮은 분들인데 왜 그렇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말이죠, 에디정님, 에디정님, 내가 만나는 여자들은 전부 이상한 사람들만 만나요. 아니, 좀 제대로도 좀 확인하고 좀 저한테 소개를 해주세요. 여자들이 말이죠, 아, 정말 진상들이에요, 진상. 그 처음 볼 때부터 막 이러고 저러고 물어보고, 나는 고지고대로 얘기를 하는데 본인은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제대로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여자를 만나보질 못했어요. 에디전, 에디전이. 그래서 내가 그랬죠. 아니, 그거 여자들한테 지나간 여자들 만난 거 다 얘기하고 돈을 달랜다 어쩐다. 그렇게 해서 헤어졌다, 헤어졌다. 아니, 그렇게 헤어진 여자들이 한 열 명 가까이 된다면서요. 그런 얘기를 했죠. 제가 아닌 건 아니라고 그래야죠. 긴 건 기고 말이죠. 그거 말이죠. 아닙니다. 그런 얘기 하시는 거 아닙니다. 그 처음부터 그런 얘기 하는데, 아니, 사람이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화 끊었습니다. 사실적인 내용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공개부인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사 세 처음 참석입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성분 육십육 세 처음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육십구 세, 이분들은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예쁘십니다. 십 년은 젊어 보이십니다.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오십팔 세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처음 참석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네요. 여성분 오십육 세 됐습니다. 처음 참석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이 세 됐네요. 참석이십니다. 육십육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육십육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들은 신랑감 일 위 후보감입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성분 오십팔 세 됐습니다. 처음 참석하는데 정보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업한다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카톡에 사진도 잘 안 나와 있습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말이죠. 옛날에 그러니까 사십 대, 오십 대 초반에도 강남의 오렌지족이라고 했습니다. 오렌지족. 좋은 명품은 좋은 명품 승용차 타고 그리고 강남 바닥을 누볐습니다. 세월이 가면서 이렇게 보니까 말이죠. 명품이라는 건 따로 있더군요. 바로 건강이라고요. 그래서 명품의 사고 전환을 하였습니다. 다 필요 없구나. 좋은 시계 못 차고 못 차고 다 쓰잘데기 없습니다. 그거 그렇게 하고 다니니까 여자들이 그거만 보고 다 좋아하더군요. 그래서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그랬습니다. 요즘에 와서 보니까 명품의 사고 전환이 바로 건강이더군요. 건강. 그래서 저는 건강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우리 나이에는 건강해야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